At 9 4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9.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9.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8시 57분.
맛있겠다. 갑자기 멈추는데요? 아, 이거 15,900원이래. 안 사야겠다. 어, 이거 언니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거? 아니야. 어, 이거, 이거, 이거 내 스타일이다.
이거다. 어, 이거 나나잖아. 응, 이거 알지?
뭘 응이야.
나나 안 봤어?
이거 너 스타일이다. 아,
저 바지 사러 가자.
바지 여기잖아. 아, 이거 별로야.
아니, 근데 무슨 색을 살까? 아, 잠옷이라고!
파란색.
갑자기 잠옷인데 뭘. 뭘 별로야, 별로기는.
아니면 새롭게 옆에 거. 지려도 티 안 나게.
똥을 지려도? <laughs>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S는 좀 작은 것 같아.
허리가?
아니? 허리는 안 작아. 길이가 말이야. 내가 워낙 롱, 롱다리여가지고 너무 짧다. 아, 안 되겠다. 어쩔 수 없이 파란색 사야겠네.
아니, M 없어, M?
M 없어. 커플로 사야겠다.
좀 명치까지 올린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너무 올린 것 같아. 엑스라지 있다, 여기.
엑스라지 70이면 되려나?
그치.
너무
<laughs> 아니, 근데 길이가 롱다리 커플 아니었어?
아니, 그건 맞는데, 이거 허리가 너무 큰데?
응. 응. 까지 너무,
여기, 여기 한, 여기 한 사람씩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까지 허리에 넣고 입으면 되잖아.
라지를 사야 나.
아, 이거 무조건 작아. 둘 다 라지 산다고?
그래?
아, 그럼 이거 허리가 있으니까.
아니, 난 이거. 아, 근데 이거 좀 거슬리려나?
아니?
이거 세탁기에 돌리면 바로 빠질 것 같지 않아?
매듭 지어서 돌리면 되지.
응, 그래.
살림을 모르네? <laughs> 우리 올라가자. 근데 올라가면 뭐 있어?
남자 키즈도 있어.
대박, 나다.
귀엽다.
사줘.
안 가질 것 같은데.
어때? 의미심장하네.
쪽. 어, 이거 유명하지 않아?
그니까.
근데 약간 쿠션 관상이 좀 촉촉한.
그지? 이름도 촉촉해 보이는 이름이야.
이름 잘 모르겠는데?
아.
야, 근데 이거 너무 징그러.
어, 나 이거 살까?
99,000원? 이거 컬리에서도 팔던, 컬리에서 8만 원에 팔던데?
아, 진짜? 어, 시원해.
근데
응.
이거 너무 느낌 이상해.
여기를 이렇게 해야지.
아, 소름 끼쳐.
근데 시원하지 않아? 약간 어깨를 짬매.
아, 나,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음, 맛있다.
수염이 보이는데?
노래방.
비트박스 되나요? 대박. 대박, 구리다. 뭘 다그닥 다그닥이야. 우와. 대박. 미친 거 아니야? 맛있다. 음, 야, 이거 맛있다.
아, 진짜.
저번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그치. 거기는 약간 마라야 느낌의
음, 음, 음. 그때 사실 뭔 맛으로 먹었는지.
정신이 없어서 메네라 상태. 이름 봐봐. 계열받지 않아요?
상품이 나왔습니다. 눌러주세요.
오, 예!
귀엽다. 한 번 더?
상품이 나왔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똑같은 거야? 아. 어, 맛있겠다. 됐어, 이제 그만해.
당연히 그만하지.